칠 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고 쉴 거니까 봐봐. According to legend, 전설에 따르면. 아, 나 이거 제목 문제로 변형했다. 맞다. 한때, 아, 한때란다. 일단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뱀파이어, 즉 흡혈귀가 사람을 물면, 전설 얘기예요. 실제가 아니라. 그 사람은 turn into, 바뀐대. 뱀파이어로. 어떤 뱀파이어? Who seeks the blood of others. 다른 사람의 피를 찾는. 자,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거. Who라 그랬대. 뱀파이어야. 현서가 정신 차리라. 뱀파이어야. 근데 지금 who야. 요거 조심해. which로 안 바꿨어. 아시겠죠? 글대로 가야 돼요. 자, 한 연구원이 came up이 떠올렸대. Some simple math합니다. 몇 개의 단순한 math를 떠올렸대. 여기서 math는 계산법. 갑자기 뭐 미분적분이 나오진 않겠죠. 자, 그 다음에 콤마 찍고 which야. 다시 마찬가지 별표. 간단한 계산법이었는데 이 계산법이 뭐 하는 거냐? 증명하는 거래. 뭐를 증명해? 이것들이, 즉 다시요. 이러한 매우 인기 있는 생명체들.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 뱀파이어죠.
네.
이 생명, 그 매우 인기가 있는 생명체는 존재할 리 없대요. 존재할 리 없대요. 일단 내가 이 지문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빈칸 추론이 얘였는데 얘였는데 이 단어가 한번 또 나와. 뒤에 뒤에 나와요. 그래서 일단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증명해주는 계산법이었대. 그러면 벌써 게임은 끝났어, 이 얘기는요. 왜? 만약에 이게 요지 문제나 뭐 주제 문제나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은 전설에 따르면 그렇단 얘기고 전설은 실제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러한 흡혈귀들은 존재하지 않는다가 여기에 요지란 말이야. Game over. 근데 우리가 요지 문제만 변형되지는 않잖아. 그렇지? 계속 가볼게요. 자, Central Florida Physics Professor 머시기 머시기 머시기라는 사람이 어, 이, 이 사람이 breaks down the myth 합니다. 그 신화를 부순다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서 말하는 그 신화라고 하는 것은 흡혈귀가 있단 얘기야, 없단 얘기야? 있단 얘기죠. 즉 흡혈귀가 존재한다라는, 흡혈귀가 존재, 즉 흡혈귀가 있다라고 하는 그 신화를 부수고 있대. 더, 더 추가해주고 있어, 지금. 주장에 대해서 더 근거를 뒷받침해주고 있어. 자, 보세요. Suppose that, 가정해보세요. 일월 일 일인데요. 천육백 년이래요. 그 인간 개체들이 was just over five hundred million 합니다. 오억 명이죠. 오억 명 맞죠? 오억 명이 넘는다는 것을 가정해보래. 자, 가정이 들어갔어. 자, 여러 얘들아, 흡혈귀와 관련해가지고 자, 오억 명의 사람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뱀파이어가, 이래 생각하세요. 우리는 지금 이 글은 뱀파이어지만은 이걸 만약에 좀비로 바꿨다고 한번 생각해봐. 똑같은 얘기야 이게. 자, 만약에 첫 번째 뱀파이어가 came to existence. 자, 네모칩니다. 내 예상하는 문제가 바로 이거야. 서술형 빈칸. 내가 예상하는 건 이거야. 뭐 여기다가 빈칸 뜩 때려 놔놓고 여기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주어진 지문을 통해서 찾아 쓰시오. 단 필요시 어형 변화할 것. 아까 exist 있었지? 그치요? 뭐야 이거? 빠빠빠빠빠. 자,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뱀파이어가 그날에 뭐 하게 된다면 그 생겨나서 and bit one person a month 합니다. 한 달에 한 명씩 물었다면 there would have been 합니다. 그래서 뭐가 있었을 거다? 두 마리의 뱀파이어가 이 뭐야 이거? 이월 일 일 천육백 년에 생겨났을 것이고 한 달 뒤가 되면은 there would have been four, 네 마리가 될 것이고 그 다음 달에는 팔, 그 다음에는 십육, 그 다음 기타 등등 뭐 이의 오 승, 이의 육 승, 이의 칠 승 이렇게 될 거다 이런 얘기야. 이 말대로 얘기한다면 이게 지금 실험 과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놔놓고 in just two and a half years 합니다. 요거 좀 띄울게요. Two and a half. 그래서 한 이 점 오 년, 그러니까 그 뭐죠? 이 년 반이 되면은 원래 있던 인간의 개체수는 would all 합니다. all 이건 괄호 치세요. 모두 다 have become vampires with no humans left 합니다. 어떤 인간이든 남겨지지 않은 채로라고 얘기하죠. 해석 잘 하셔야 돼요. with는 뭐뭐인 채로, no humans는 인간이 없어, 남겨진 인간이 없는 채로. 해석 잘해야 된다 했다잉. 남겨진 인간이 없는 채로 이란 모든 뱀파이어가 될 거라고 얘기를 했대요. 만약 그 가정 동안 얘기를 했다면. 근데 네모 치세요. 네 주변 한번 봐봐. 근데 네 주변 한번 봐봐. Have vampires taken over the world? 말, 그, 그 말대로 얘기하면 뱀파이어가 세상을 지배했니? 아니야. 왜? There's no such thing. 그런 것은 없기 때문에. 저거 네모치세요. No such thing. 내가 생각한 빈칸 추론이다. 그런 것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애시당초에 존재하지 않지. 만약에 그게 존재했다 하면 세상은 벌써 뱀파이어 세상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이런 얘기죠. 됐죠? 시작.
어.